오늘의 영상에서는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결혼에 골인한 미모의 여자 연예인들의 근황을 소개했습니다. 각각의 사례를 통해 그들의 삶과 결혼 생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그 내용을 간략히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영애, 한국의 대표 미녀 배우 중 한 명으로 2009년 재미교포 사업가이자 한국 레이컴 회장인 정우영과 결혼했습니다. 정우영은 1951년생으로 이영애보다 20살 이상 연상이며 과거 배우 심은하와의 파혼 사건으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2011년 쌍둥이 남매를 출산하며 현재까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금나나, 미스코리아 출신으로 하버드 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한 금나나는 7년 전 연상의 재벌과 비밀 결혼을 한 사실이 밝혀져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1957년생으로 금나나보다 26살 연상인 MDI 레저 개발 윤일정 회장입니다. 두 사람은 제주 CS 호텔에서 극비리에 결혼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정윤희, 70년대 여배우 트로이카 중 한 명으로 중앙건설 조규영 회장과 결혼하며 연예계를 떠났습니다. 당시 조 회장은 호적상 유부남이었고 정윤희는 조 회장 부인으로부터 간통 혐의로 고소되기도 했으나 이후 합의금을 받고 고소가 취하되며 정식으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현재는 경기도 모처에서 조용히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주인, SM엔터테인먼트 이수만의 애인으로 알려진 조주인은 2021년 이수만으로부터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50억 상당의 고급 빌라를 증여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두 사람은 17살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현재 동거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결혼에 성공한 여자 연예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각자의 삶과 선택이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2024년 상반기에는 유난히 연예인 부부들의 파경과 이혼 소식이 쏟아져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 이와 동시에 연애세포를 자극하는 연상연하 커플도 탄생했다. 10살이 나이차를 뛰어넘은 배우와 뮤지션부터 둘만의 럽스타그램을 올리다 들통난 걸그룹 멤버와 축구선수까지 네티즌을 놀라게 만든 커플들은 누가 있을까? 3월 가수 에일리가 지인의 소개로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전제로 열애 중이라는 소식이 알려졌다. 소속사 측은 에일리의 남친은 비연예인 사업가로 내년 결혼을 목표로 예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고 밝혔다. 그러나 알고 보니 에일리의 남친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솔로지옥 시즌1 출신 최시훈이었다.
그는 2019년 로맨스를 팔로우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탠바이, 휴, 레이터 등으로 활동을 시작했고 2021년 방송된 솔로지옥에 출연해 주목을 받았다. 에일리는 1989년생, 최시훈은 1992년생으로 이들의 나이 차이는 3살이며 지금도 결혼을 전제로 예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 최시훈은 전 소속사와 전속계약이 만료돼 홀로서기를 시작했다. 걸그룹 러블리즈 이미주와 축구 국가대표 골키퍼 송범근도 3살 차이의 연상연하다. 이미주가 1994년생, 송범근이 1997년생. 4월 이미주의 소속사 안테나 측 관계자는 OSEN에 송범근 선수와 서로가 호감을 갖고 조심스럽게 알아가고 있다 며 공식 입장을 내놔 연예인 운동선수 커플이 탄생했다. 당시 이미주는 J리그에서 뛰는 연하 남친 송범근을 만나기 위해 일본 요코하마로 건너가는 등 애정을 숨기지 않았고 일본 현지에서 애틋한 데이트를 즐겼다. 두 사람의 SNS를 살펴보면 같은 장소에서 데이트를 즐긴 모습이 자주 포착됐다. 투샷을 올리진 않았지만 한 일본 음식점에서 밥을 먹고 있거나 돌고래 풍선을 손에 들고 있는 모습, 똑같은 수족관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다. 꼬리가 긴 럽스타그램은 결국 네티즌 수사대에 발각됐다. 8월에는 배우 한지민과 밴드 잔나비의 보컬 최정훈이 열애를 인정했는데 무려 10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했다. 두 사람은 1년 전 한지민이 최정훈이 MC로 있던 KBS의 더 시즌즈 최정훈의 밤의 공원, 이하 밤의 공원에 출연하면서 인연을 맺었고 이후 연인으로 발전했다. 한지민이 평소 잔나비 콘서트도 다녀왔다며 팬심을 드러냈고 최정훈도 한지민의 특별 출연을 유난히 기뻐했었다. 한지민은 1982년생으로 1992년생인 최정훈보다 10살 연상이다. 그동안 파리 여행을 비롯해 서래마을 카페 인증샷 등 틈틈이 데이트를 즐겨왔고 연예계 데뷔 후 처음으로 공개 열애를 시작해 더욱 화제를 모았다. 최정훈은 열애 인정 직후 팬카페를 통해 진심이 닿았으면 하는 마음에 몇 시간을 쓰다 지웠다. 습관처럼 들락날락하는데 다들 놀리려고 준비 중인 것 같더라. 며 아니 사실 말이 놀리려고지 어떤 마음들일지 너무 잘 알아서 그 마음 또한 고맙고 또 고맙다. 라는 글을 게재했다. 이어 매번 연애에 대한 물음에 어련히 알아서 잘한다고 말하고는 했는데 이렇게 알려지게 된 이상 그리고 다들 축하하기를 기다려주고 있는 이상 편지를 쓰지 않을 수 없었다. 며 놀라셨을 텐데 우선 다들 청심원 한 모금씩 들이키시길. 왜냐면 내가 그랬다. 심장이 벌컥 뛰어서 한 모금 했다. 조금 낫더라 며 긴장됐던 마음을 드러냈다. 팬들의 따뜻한 메시지에 감동한 최정훈은 최근 몇몇 공연들 그리고 축하의 마음들 이 에너지들 잘 이어받아서 더 좋은 음악, 건강하고 애정 넘치는 음악으로 선물해주겠다. 여러분들과 나눠 가진 사랑, 그리고 나와 우리를 둘러싼 모든 이들과 나눠 가진 사랑들 아껴두었다가 때가 되면 사정없이 펼쳐 보이겠다. 며 앞으로 우리 음악이 더 기대가 된다는 이야기도 많길래 나도 덩달아 신나고 흥미진진해졌다. 좋은 음악 많이 만들었으니 곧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다. 늘 같은 마음으로 응원해줘서 또 힘이 되어줘서 너무 고맙다. 며 고마움을 표했다. 8월 한지민 최정훈 외에도 또 한 쌍의 커플이 추가됐는데 바로 트로트 가수 은가은과 박현호가 주인공이다. 트로트 선후배로 인연을 맺은 뒤 연인으로 발전했고 결혼을 전제하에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 두 사람은 올해 초 프로그램에서 만난 뒤 각종 트로트 행사에 함께 출연하며 가까워졌고 호감을 키워오다 연인이 됐다. 은가은은 1987년생, 박현호는 1992년생으로 5살 차이다. 은가은 소속사 TSM 엔터테인먼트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본인 확인 결과 두 사람은 올해 초 한 예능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만나게 됐고 현재 좋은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며 교제를 인정했다. 혼전제 열애 중이라는 소식에 대해서는 만 아티스트 사생활이기에 이외에는 확인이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며 따뜻한 시선으로 응원 부탁드린다 고 말했다. 은가은은 지난 2013년 데뷔해 오랜 기간 무명을 겪은 뒤 지난 2020년 TV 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2에서 이름을 알렸다. 박현호는 2013년 그룹 탑독으로 데뷔한 뒤 2015년 팀을 탈퇴했고 군 전역과 함께 2020년부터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이다. 2. 장성규 패션위크 공식 석상서 의연하게 자리했다. 라벤더 코트 플러스 주먹 불끈. 방송인 장성규가 2025 FW 서울 패션위크 포토월 행사에 참석하며 의연한 모습을 보였다. 최근 고 오요안나 기상캐스터와 관련한 발언으로 주목받은 가운데 공식 석상에서 차분한 태도로 자리를 지켰다. 6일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열린 2025 FW 서울 패션위크 포토월에서 장성규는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눈길을 끌었다. 그는 화사한 라벤더 컬러 롱코트에 화이트 터틀넥을 매치하며 깔끔하면서도 트렌디한 감각을 더했다. 코트에 새겨진 블루 플라워 자수와 그린 이니셜이 클래식한 룩의 개성을 더했고 블랙 팬츠와 슈즈로 균형을 맞추며 스타일을 완성했다. 함께 포토월에 오른 배우 이윤미 역시 블루 컬러 슈트로 시원하면서도 세련된 무드를 자아냈다. 두 사람은 각자의 개성이 돋보이는 스타일을 선보이며 패션위크 분위기를 더욱 빛냈다. 포토타임에서 장성규는 두 주먹을 불끈 쥐며 특유의 유쾌한 매력을 발산했다. 평소 재치 넘치는 입담과 친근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그는 이날도 밝은 표정으로 포즈를 취하며 분위기를 띄웠다. 하지만 최근 고 오요안나 기상캐스터의 직장 내 괴롭힘 논란과 관련해 처음으로 입장을 밝힌 만큼 다소 차분한 태도로 공식석상에 자리한 모습이었다. 고 오요안나 관련 입장, 늦었지만 도울 수 있다면 최선 다할 것. 지난 5일 장성규는 자신의 SNS를 통해 고 오요안나와 관련한 심경을 전했다. 그는 지난 12월 뒤늦게 고인의 소식을 접하고 마음으로만 추모했던 것이 미안하다 며 늦었지만 고인의 억울함이 풀리고 유족에게 위로가 되길 바란다 고 했다. 이어 그 과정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하겠다 며 적극적인 입장을 보였다. 장성규는 이날 공식석상에서 화려한 스타일링과 함께 의연한 모습을 보이며 패션과 태도를 모두 잡았다. 그의 발언과 태도에 대해 대중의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